자, 이 뭐 탄핵 심판 결과에 이제 관심이 온통 쏠리고 있는데 사실 오늘 전국 23개 선거구에서 재보궐선거 치러지고 있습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사전투표율이 7.94%, 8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이게 그 탄핵 정국으로 관심이 다 쏠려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저희는 23개 선거구 중에 두 군데만 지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야권 텃밭인 전남 담양군수 재선거, 전임 민주당 이병로 군수가 당선 무효형으로 치러지는 재선거입니다. 민주당의 이재종 대 조국혁신당의 정철원 후보 간 정말 안개 속 지금 접전입니다. 이재종 후보는 문재인 남자로 칭해지죠. 대통령실에서 이제 행정관을 했었고요. 또 이 조국혁신당 정철원 후보는 정치 흑수저인데 거기에서 지역 의원을 하면서 무소속으로 그 담양 지역의 의장까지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막판 여론조사에서 격차가 단 0.1%포인트. 야, 이건 정말 초박빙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재명 대표는 굉장히 민감했던 2심 선고를 앞두고 담양으로 달려갔었습니다. 혁신당도 이제 당력을 총동원하고 있는데 만일 첫 지자체장을 배출하게 되면 내년 이제 6월 지방선거 있는데 전국 정당 신호탄을 쏘아 올리게 되는 격입니다. 자, 또 한 곳은 구로구청장의 재선거입니다. 전임 국민의힘 문헌일 구청장이 백지신탁 문제로 사퇴하면서 치러지는 재선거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귀책 사유를 인정해서 후보를 안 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민주당 장인홍, 조국혁신당 서상범, 진보당 최재희, 자유통일당 이강산 사파전인데 역시 또 사전투표율 8.24% 저조하고요. 이제 진보 성향이 강한 지역인 만큼 민주당과 혁신당이 대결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유일한 보수정당인 자유통일당의 표심이 쏠릴 수 있을까? 이것도 이제 변수가 되는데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지원 유세에 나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 어찌 보면 조국 혁신당하고 민주당이 또 표를 갈라먹으면 자유통일당 이강산 후보가 부상하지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 이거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김진욱 대변인.
저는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중에서 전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박빙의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 민주당이 이길 것이다.
결국 민주당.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당장 오늘 이제 투표를 합니다만 내일 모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리가 이제 선고가 되지 않아요?
예.
저는 뭐 인용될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이재명 대표가 바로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고 이 대선까지 연계해서 본다면 이재용 후보 쪽으로 뭐 표들이 좀 몰릴 가능성, 물론 조국 혁신당도 당력을 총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민주당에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저는 구로구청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유통일당 후보를 국민의힘의 윤상현 의원이 가서 지지 유세 뭐 지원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구로구청장은요? 예. 예.
사실상 자유통일당과 국민의당이 한 몸이 돼서 전광훈 목사를 중심으로 한 이 지난 이 탄핵에 대한 반대 이 그 운동 이것을 통해 가지고 사실상 자유통일당과 국민의힘이 통합의 수준에까지 이른 것 아니냐 이렇게까지 볼 수 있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 서울 지역에서 워낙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여론이 높고 그 상황 속에서 치러지는 선거라서 야권의 후보가 뭐 여러 분이긴 하지만 이 구로 역시도 민주당이 좀 낙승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마지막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저는 지금 부산교육감 선거하고 거제시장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부울경의 민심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충남 아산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원의 민심인데 이 전체 5개의 그 자치단체장 선거 중에서 충남 아산이 여야 후보가 딱 격돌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를 보면 아마 이번 그 대체적인 이 선거 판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예. 음. 네, 우리 신주호 부대변인은 어떻게 전망합니까?
제가 일단 1부에서 말씀드렸던 모 재판관이 여권 고위 관계자들에게 연락을 한다.
예. 예.
그것은 저도 들리는 풍문이고 그러니까 지라시 형태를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양당 지도부가 보이는 이렇게 모습들로 미뤄 짐작했을 때는 여당이 분명한 뭔가 정보원이 있지 않을까라는 제 추측을 말씀드렸던 것이라는 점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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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김진욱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이 뭐 구로구청장이나 담양군수 이런 데보다 저희가 집중해야 될 곳은 아산시장과 경남 거제시장이라고 봅니다.
음.
만약에 특히 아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지난번엔 됐지만 이번에 여기서 민주당이 승리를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그 대선이든 어쨌든 주요 선거에서 그 스윙보터라고 알려진 충청 지역을 뺏기는 것이기 때문에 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음. 현재 여론조사 그 공표된 거로는 어떻게 나옵니까?
민주당이 좀 앞서는 것 같습니다. 예, 앞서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경남 거제시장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민주당이 경남 지역을 갖고 간다라고 하면 PK 지역의 민심이 국민의힘을 외면했다라는 것이 이번에 증명되는 꼴이기 때문에 혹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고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고 하면은 이 두 지역에서의 민심, 풍향을 아주 잘 면밀히 살펴서 전략을 짜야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건 뭐냐면 아산시장과 거제시장 두 곳을 다 민주당이 승리했을 경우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지금까지 국민의힘이 가져왔었던 이 대통령 직무 복귀에 대한 강력한 주장들을 일시에 철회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철회하는 걸 넘어서 가지고 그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과의 엄청난 차별화를 아마 해야 될 필요성이 대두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가장 주목하는 지역은 충남 아산과 경남 거제 이 두 곳을 아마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댓글 좀 소개를 해드리면 이번에 조국 혁신당에서도 한 명 좀 당선자 나오자 이렇게 지지하는 의견 보내주셨고요. 설마 전광훈 당이 구로구청장 가져갈까요? 이런 의견도 있고요. 구로는 귀책 사유로 국민의힘이 후보를 내지 않았는데 담양은 왜 귀책 사유에도 민주당 후보를 냈느냐 이렇게 질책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구로는 야당 텃밭이다. 당연히 민주당이 가져갈 거다. 이런 의견. 젊은 층 투표율이 너무 낮아서 이번 재보선은 망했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장 기자님은 지금 이 선거를 어떻게 보고 있어요?
일단 투표 참여율이 너무 낮아서 어쨌든 민주주의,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 듣고 계신 가운데 지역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든 짬을 내서 투표 참여를 꼭 하셔야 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전반적인 판세는 저는 너무 투표율이 낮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조직동원 선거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어서 결과는 지역에 기반한 후보들이 유리할 거다.
예.
그러니까 과거하고 그렇게 크게 뭐 이변이 벌어지는 이런 상황은 별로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근데 담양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담양은.
담양은 뭐 어제 들어보면 조국당이 앞선다고 하고 오늘 들어보면 민주당이 앞선다고 하고 해서 엎치락뒤치락.
근데 지난번에도 사실은 굉장히 접전이었는데 결국 민주당으로 갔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민주당 사람들은 민주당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조국혁신당 사람들은 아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선거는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조직동원 선거가 되면 저는 민주당이 확실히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조국혁신당은 그렇죠.
조직력에서.
조직력이 아무래도 미약하고 조국혁신당의 이제 의원단 구성이 전부 비례 국회의원들이고 지역 조직이 없기 때문에 지역 선거에서 조직으로 하면 뭐 민주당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담양에서.
예.
저는 그래서 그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객관적으로는 보는데 조국혁신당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하도 뭐라 그래가지고 <laughs> 박빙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구로구청장 선거는 사실 저는 이제 그 점에서 보는 거예요. 윤상현 의원이 지원 유세를 했잖아요. 물론 개인 자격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지만 보수 유권자들이 이런 탄핵 국면에서 기호 4번 이강선 후보에게 예를 들어 표를 몰아줄 경우에 지금 민주당 후보, 조국혁신당 후보, 진보당 후보가 지금 진보 진영이 3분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물론 이제 민주당의 조직력이 강한 지역이긴 하지만 그런 변수는 없을까요?
제가 민주당 그 구로 쪽에 윤건영 의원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휴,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이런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예, 그 전혀 구로는 전혀 걱정할 분위기가 아니고, 그리고 저는 윤상현 의원 해당 행위로 처벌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걱정 안 한다?
당내에서 징계받아야죠. 왜 남의 당에 가서 이거를 지원 유세를 합니까?
<laughs>
국민의힘 후보가 아니고 자유통일당, 그럼 합당을 하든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당의 후보가 아닌데 선거 때 유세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있을 수 없죠. 국민의힘 차원에서 당연히 징계를 해야 되는 것이고, 징계 이런 해당 행위도 징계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거는 공당으로서의 책임 있는 태도라고 보기가 어렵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해당 행위라고 얘기하는데요.
<laughs> 지난번에
해당 행위 맞는 거 아니에요?
예.
부산의 금정구에 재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야당에서 이제 조국혁신당하고 민주당에서 후보를 이제 한 명으로 이제 몰아주는 그런 결정을 해가지고요.
그건 후보 단일화죠.
후보 단일화를 해가지고 갔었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단일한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후보 단일화 우리 내지 않았죠.
여기 후보 단일화 한 거예요? 국민의힘이랑?
우리가 규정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처럼 정치는요.
네.
가장 이제 좋은 거는 서로 협의에 따라서 하는 겁니다. 지금 자유통일당에서 후보를 혼자 냈고 지금 윤상현 의원이 지금 당의 어떤 이름으로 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개인 자격으로 간 거고요. 우리 당 지도부에서 어떤 메시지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정당이니 개인 자격이 <laughs>
그리고 그렇죠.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예, 한 분씩 이야기하죠. 한
어떻게 개인
제가 하고 할게요.
분씩.
자격입니까?
한 분씩. 예.
그리고 윤상현 의원은요, 지금 뭐 장외 집회에서 혼자 개인 자격으로 올라가서 마이크도 많이 잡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당 자체라든가 당 지도부에서 공식적으로 우리가 입장을 내는 건 아니다. 우리가 행동한 건 아니다라고 여러 번 냈었고, 윤상현 개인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김상훈 의원이 행동한 것을 탄핵 찬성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건 여야 할 것 없이 의원들의 개인 돌출 행동은 다 있는 거다. 그래서 저희가 딱히 이것만 문제 삼기 어렵다 말씀드리고요. 담양 군수 얘기 드리면 저는 호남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도가 좀 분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민주당에 대한 지지도와 이재명에 대한 지지도 달라 분리되어 있다. 왜냐하면 지난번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 호남에서 지지도가 압도적이었는데 지금 이재명 대표에서는 60, 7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비교하면 30% 정도 훨씬 낮은 수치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지금 뭐 0.1%포인트밖에 차이 안 난다 그러는데 아마도 이제 이재명 대표의 어떤 이제 일극 체제가 호남에서조차 흔들리고 있다. 저는 이제 그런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이제 담양 군수의 어떤 결과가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근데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선거일에 쉬는 게 아니고 평일에 하면 당연히 시간 넘치는 노년층이 투표율이 높지 않느냐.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또 담양은 민주당 압승입니다. 이런 의견. 마음 같아서는 조국당이 좀 한번 이겼으면 합니다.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담양군수는 이제 이병로 민주당 전 군수 당선 무효용 치러지는 재선거이기 때문에 이제 국민의힘은 구로구청장의 자책 사유가 있다고 해서 후보를 안 냈잖아요. 민주당도 국민의힘처럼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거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그 자당의 후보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재보궐선거가 생기면 다 안 내는 게 아니고요.
예.
한 저희가 지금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 한 5가지 정도 사유가 있습니다. 그 사유 안에 들면, 네, 그 아주 중대 사유 같은 거에 들어가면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당도 같이 함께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이고, 그 외의 사안에 대해서는 뭐 그런 규정은 따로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안 들어간다?